공급 대책이 백해무익하다는 거를 다시 확인했을 뿐인데 어쨌든 시장은 다시 단기 과열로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생각해 보면은 대통령실이랑 당이랑 그 여러 가지 정책 관련 불협화음 속에 어, 새우등이 터진 건데 그게 부동산 시장이고요. 부동산 시장이 터지면서 부동산 시장 단기 랠리를 보이고 있지 않나. 안녕하세요, 채부심입니다. 최근 주택시장이 다시 어, 상승세로 전환을 했는데요. 특히 주간 기준으로 영 점 일구로 올라왔는데 이거는 오월 중순 넘어가는 수준의 그런 분위기랑 굉장히 유사합니다. 일단은 가격 차트를 보면서 이제 봐보도록 하죠. 보시면은 이게 서울이 지금 요 위치에 와 있는 건데요. 어, 확실히 스파이크 강도가 뭐 이월, 삼월이나 아니면 오, 유월 만한 건 아니지만은 한 주 만에 영 점 일이에서 영 점 일구로 올라왔기 때문에 좀 심상치 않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실 작년에는 어, 전세가가 올라가면서 매매가가 올라갔기 때문에 전세는 뭐 매매가와 같이 움직이는 동행 요인이라서 전세가 가격이 올라간다는 거는 주택 공급이 부족하거나 어떤 특정 지역에 임차 수요가 쏠려 있다는 건데 이십사 년은 기억하시겠지만 비아파트에서 아파트로 넘어가는 그 탈빌라 흐름이 있었잖아요. 탈빌라 흐름 속에서 소형 아파트 전세가부터 쿠션처럼 밀어내기로 다 올라가가지고 이때 굉장히 어, 랠리가 있었고, 그래서 이십사 년 말에 이제 은행 대출 규제 정책을 쓰게 되면서 수요를 죽인 다음에 이렇게 좀 안정화를 다시 끌고 왔었습니다. 그리고 올해 이, 삼월에는 토허제와 토허제 재지정이 있었고, 오월, 유월은 사람들은 이걸 뭐 부르기 나름이지만 저는 안도랠리라고 부르고 있는데, 오월 달에 어, 대통령이 어쨌든 주택시장에 대해서 그렇게 규제하지 않겠다는 그런 뉘앙스를 내보내면서 이제 시장이 안도랠리를 한 거고요. 결국 육이칠 나오면서 안정화가 됐습니다. 지금 다시 올라가고 있는 건데 요 바로 직전에 구칠 대책이 있었습니다. 서울과 경기를 보면은 수도권이라고 묶이니까는 같이 뭐 대단하게 강세가 나오는 것 같지만은 아래선이 경기도인데 경기도는 주간 기준으로 영 점 영삼이고, 그리고 영 점 영일 이하는 통상적으로 보면은 저희가 그냥 안정세에 있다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경기도의 경우에는 이십사 년은 전세가가 올라가면서 경기도도 일부 상승이 있었지만 올해의 경우에는 서울만 이렇게 스파이크가 굉장히 세게 나왔고요. 경기도도 형식은 비슷해 보이지만 전체적으로는 안정세인 거는 오른 지역만 올라서 그렇습니다. 과천, 판교 이런 데만 올라서 그런 거거든요. 원래는 분당이 많이 올라서 그런 건데 어쨌든 경기권 대비 서울이 확실히 압도적으로 높다, 그렇게 보실 수가 있겠죠. 부산인데요. 부산은 매매가 전세가인데 전세가는 그래도 플러스로 유지가 되고 있는데 매매가는 계속 마이너스가 일 년 반 넘는 기간 동안에 이어지고 있습니다. 최근 들어서 마이너스 폭이 내려가고 있다고는 하지만 전체적으로는 내리 하락세가 계속 이어지고 있는 거기 때문에 부산 시장은 소위 거의 침체 중이고요.
반대로 서울의 오분이, 가장 뾰족하다고 할 수 있는 서울 오분이를 보시면은 어, 주간 동향이 진짜 무슨 칼날처럼 생겼는데 주간으로 영 점 일이 정도가 아니라 송파 기준으로도 영 점 팔을 넘어섰던 적이 있었고, 최근 들어도 다시 V자로 샤프하게 반등했고요. 특히 여기는 전세의 경우에도 주간 영 점 이를 넘고 있는데, 이거는 송파 전세가 뭐 어마어마한 가격으로 오르고 있다라는 그런 거를 내포하고 있습니다. 전세가가 올라가고 있으니까 매매가도 당연히 올라가는 게 맞지만, 다만 그 정도가 너무 심하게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 게 나타나는 거고요. 서울 사분위 마포를 보면은 마포의 경우에는 전세가 올해 상반기는 매우 안정세였고요. 지금은 전세 가격이 소폭 튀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스파이크는 보신 것처럼 마포도 다시 올라오고 있고 주간 영 점 사로 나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올 이, 삼월에는 토지거래 허가제 해제를 통해 가지고 강남 삼, 용산만 올랐었지만 오, 육월에는 마포가 주간 일 퍼센트씩 올랐다가 지금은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작년이랑 비교해 보면은 작년에도 매매 전세가 같이 움직였었지만 올해는 전세가 조정 없이 매매만 이렇게 붙었는데, 그래서 사실 마포의 수요 붙은 거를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투자 수요가 붙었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전세가 상승 없이 매매만 올랐기 때문에. 그래서 과열이라고 일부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근데 지금 다시 이렇게 벌어지고 있는 건데 공교롭게도 전세가 같이 따라가는 거고요. 경기 오분이 분당을 보겠습니다. 분당의 경우에도 여기는 뭐 믿어지지가 않겠지만 주간 일 점 이에 도달했던 데입니다. 주간 일 점 이면은 연간 육십 퍼센트 이상 상승하는 그런 지역이고요. 그냥 십억짜리가 십육억 됐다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그만큼 어, 주간 동향이 높게 나와서 이제 호가가 유지되다가 일부 한두 가구가 그런 식으로 거래가 되면은 그런 시세가 유지가 되고 있는 건데, 여기도 지금 다시 스파이크가 나오고 있습니다. 경기 삼분의 이로 내려가면 수원인데요. 수원은 보시는 것처럼 여기가 영 점 일이거든요. 영 점 일 밑에서 지금도 보시면 영 점 영오 아래이기 때문에 어, 올해만 놓고 봤을 때는 작년과 다르게 올해는 매우 안정세를 보이고 있는 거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냥 매매가도 보합세고 전세가도 안정기조인 거죠. 이렇게 종합하면은 지금 현재는 서울 오분이와 서울 사분위, 그리고 경기 오분이와 경기 사분위만 강세를 보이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이거가 어, 이십이 년 하락장 이후에 이십삼 년부터 피크 아웃 랠리가 시작이 됐는데, 그냥 초저출산을 맞이하면서 그냥 무조건 서울로 가자 해서 돈이 국내 계좌 이민을 하고 있는 거죠. 사람도 서울로 오고 있지만 돈도 서울로 오고 있는 그런 흐름이 나타나고 있는 상황이고, 비서울 대 서울로 나눠서 보면은 결국 그냥 서울만 오르는 그런 흐름이 삼 년째 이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이거를 증폭 또는 약간 완화시키는 게 전세 같은 건데, 이십사 년 같은 경우에는 소형 아파트 전세까지 같이 막 밀어 올리다 보니까 굉장한 작년에 강세가 있었고, 올해는 전세 강세는 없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냥 머니무브가 계속 있다 보니까 서울 중심으로 계속해서 강세 대책이 나, 강세 시장이 나타났던 거고요. 그래서 그런 게 있을 때마다 단기 랠리를 했습니다. 결국은 수요 대책을 내면서 일부 삼 개월 정도 안정화를 낸 거고, 어, 육이칠 대책 나오고 나서도 계속해서 수요 대책이 나왔어야 됐는데 지금 뭐 민주당에서 하는 걸 보면은 뭐 국정이랑 손잡고 금융위 해체한다 이래가지고 수요 대책 낼 부처를 완전히 그냥 개점 휴업시켜버렸기 때문에 금융위 관계자분들 만나서 얘기를 하다 보면은 다 그냥 뭐 자기네 부처 어떻게 될지도 모르고 기재부도 마찬가지인데 그냥 다 놀고 있거든요. 그런 상황에서 굉장히 부동산 시장이 중요하게 가고 있는데 막 그렇게 두 달 동안 와가지고 제 개인적인 생각에는 민주당이 똥을 뿌렸는데 그런 부분이 어, 수요 대책이 아주 늦어지게 된 원인이 된 거고요. 그리고 구칠 부동산 대책이 공급 대책인데 공급으로 주택가격 잡는다는 얘기는 제가 맨날 하는 얘기지만 그거 다 뻥입니다. 그런 적도 없고 앞으로 그럴 수도 없는데 마치 그게 될 것처럼 봤었던 거였겠죠. 결국은 공급 대책이 백해무익하다는 거를 다시 확인했을 뿐인데 어쨌든 시장은 다시 단기 과열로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생각해 보면은 대통령실이랑 당이랑 그 여러 가지 정책 관련 불협화음 속에 어, 새우등이 터진 건데 그게 부동산 시장이고요. 부동산 시장이 터지면서 부동산 시장 단기 랠리를 보이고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아마 어 십일월에 한은에서 원래 시월에 금통위가 있고 십일월에도 금통위가 있는데 금통위에서 한국은행이 금리 한번 내려준다는 거를 시월이 아니라 십일월로 조금 미뤘는데, 그래서 지난주에 한국 증시도 일부 조정이 있었던 게 금리 때문이기도 하지만은 어쨌든 시월 중에 수요 대책이 나와야 약 일 개월 정도 시차를 두고 부동산 시장이 좀 안정화가 되는 게 보여야지 뭐 거시금융 정책을 쓸 수가 있으니까 금리 정책을. 그래서 시월 중에는 수요 대책이 나올 것 같고요. 그리고 나올 거라는 생각을 시장이 하고 있다면은 그냥 빨리 내버리는 게 맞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좀 후다다닥 냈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어쨌든 어, 시장은 단기 랠리로 들어갔다. 그리고 저는 이거가 결국은 그냥 늘상 있었지만은 민주당의 어, 그냥 현실 인식 실패에서부터 비롯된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냥 부동산 시장에 대해서 정말 얼마나 덜 중요하게 생각하면은 항상 이런 식으로 훼방을 넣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튼 정책 실패로 저는 이제 당분간은 뭐 랠리가 있을 것 같고 수요 대책 나오면 다시 안정세로 들어갈 것이다. 그렇게 바라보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